이번 시간에는 정보통신 시스템의 처리 형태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볼 게 온라인 시스템. 자, 단말장치와 컴퓨터가 통신 회선을 통해 서로 연결된 형태다. 자, 그림을 볼게요. 단말장치. 단말장치가 뭐예요? 네, 그렇죠. 처리해야 할 자료를 입력하거나, 처리할 자료를 입력하거나 처리된 정보를 출력하는 장치. 즉 예를 들어서 단말장치로 내가 3, 3 더하기를 입력해서 보냈어요. 컴퓨터로. 그럼 컴퓨터에서는 3, 3 플러스를 보고서 아, 이 두 값을 더하라는 의미구나 해서 6이라는 정보를 만들어내요. 자, 이러한 정보를 다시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회선을 통해서 단말장치로 보내면은 화면에 6 이렇게 표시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단말장치는 처리할 자료를 입력하거나 처리된 정보를 출력하는 장치를 단말장치라고 해요. 자, 이러한 단말장치와 컴퓨터, 이 단말장치와 컴퓨터가 통신 회선을 통해서 직접 연결된 형태, 자, 이걸 온라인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통신 회선은 유선만 되느냐? 아니죠. 무선도 돼요. 여기서 얘기한 통신 회선은 통신 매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굳이 유선뿐만이 아니고 무선도 마찬가지죠. 무선으로도 계속해서 통신을 주고받고 있으면은 그게 온라인 시스템인 거예요. 자, 정보통신 업무 대부분을 차지한다. 정보통신 업무 대부분이 뭐예요? 최근에는 다 실시간 처리. 자, 이와 같이 요구가 들어가면 바로 그에 대한 결과가 산출되는 실시간 처리가 요구되는 작업이 최근 정보통신 업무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자, 이런 실시간 처리가 되려면은 온라인 시스템 환경이 주어져야 한다. 그런 의미예요. 자, 다음은 오프라인 시스템. 온라인 시스템과 반대인데, 아니 반대라기보다는 좀 상대적인 건데, 어떻게 상대적이냐? 컴퓨터, 단말 장치와 컴퓨터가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자, 그러면 중간에 뭔가 있겠죠. 중간에 사람이나 기록 매체가 개입되어 있는 거예요. 자, 예전에 초기에 사용되던 방식인데 최근에도 필요한 경우에는 사용을 하곤 있어요. 하지만 오프라인은 이와 같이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단말 장치와 컴퓨터 사이에 데이터를 임시 보관할 기록 매체가 필요해요. 왜냐하면은 단말 장치가 데이터를 계속 얘는 입력이 계속 되고 있어요. 하지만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컴퓨터는 이런 데이터들이 아직 입력된 걸 몰라요. 나중에 한 번에 이런 데이터를 받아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이러한 데이터들을 모아둘 임시 기록 매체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오프라인 시스템입니다. 즉 온라인은 직접 연결되는 형태, 오프라인은 직접 연결되지 않고 중간에 사람이나 기록 매체가 개입된 형태를 오프라인이라고 합니다. 자, 두 개의 차이점을 알겠죠? 자, 다음은 실시간 처리 시스템. 실시간, 우리 앞서서 잠깐 봤었죠, 그죠? 실시간, 바로 바로 처리를 하는 시스템이다. 데이터가 발생한 즉시 처리해서 그 결과를 바로 돌려주는 방식.
자, 볼까요? 자, 거래 처리, 질의응답, 메시지 교환. 예. 자, 은행 입출금. 자, 은행에 돈을 넣거나 찾는 업무. 그리고 예약. 무슨 뭐 비행기 좌석 예약이나 이런 각종 예약 업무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은 내가 요청이 들어가면 바로 그에 대한 결과를 받아야겠죠. 자, 얼마를 내가 인출하고 싶습니다. 뭐 100만 원을 인출하고 싶은데 바로 돈이 줘야지 뭐 내일 오세요. 뭐 일주일 뒤에 오세요. 이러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정보 검색. 내가 인터넷에 정보를 검색하는데 뭐 시나공을 검색했어요. 근데 그 시나공에 대한 결과가 뭐 일주일 뒤에 나온다. 혹은 뭐 하루 뒤에 나온다. 이건 실시간 처리가 아니죠. 입력하자마자 바로 그 결과가 화면에 표시되면은 그게 뭐예요? 실시간 처리인 거예요. 뭐 주식 시세, 뭐 이체 업무 마찬가지죠. 처리 요청이 접수되면 바로 처리해주는 방식. 자, 이걸 실시간 처리라고 그랬죠. 이런 실시간 처리가 수행되려면은 그렇죠. 온라인 시스템 환경이 구축되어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일괄 처리. 일괄 처리는 실시간과 달리 처리할 데이터를 일정 양이나 일정 시간 동안 우선 모아요. 모았다가 한 번에 처리하는 거죠. 자, 단말 장치에서 데이터가 계속 입력되어도 이 입력된 데이터를 바로바로 처리하는 게 아니고 일정 양이나 일정 시간 동안 모아요. 모았다가 컴퓨터에서는 한 번에 처리해서 그 결과를 돌려주는 거죠. 처리한 결과도 일정 양이나 일정 시간 동안 모았다가 전달하거나 혹은 바로 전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모았다가 한 번에 또 전달하는 형태죠. 자, 예를 볼까요? 급여. 여기서 얘기하는 급여는 월급이에요. 월급. 매일매일 주는 그 매일매일 일한 거에 대해서 그 급여를 지급하는 게 아니고 한 달에 한 번씩 지급한다. 자, 일은 매일 하죠. 매일 일을 해요. 매일매일 입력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죠. 매일매일 일은 해요. 하지만 어때요? 월급은 한 달에 한 번 보죠. 한 번 받는 거죠. 이와 같이 매일매일 일했다는 것들을 모아놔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일했다, 뭐 30일간 일했다라는 정보를 모아둬요. 계속 모아뒀다가 한 번에 처리해서 그에 대한 급여를 일정량을 모았다가 주는 거죠. 한 번에 하는 게 아니고. 수도전기 사용량 확인. 매일매일 사용을 해요. 수도를. 그죠? 전기도 매일매일 사용하고. 하지만 우리는 어때요? 요금은 한 달에 한 번만 지급을 하죠. 자, 이와 같이 처리할 데이터를 일정 양이나 시간 동안 모았다가 처리해서 전달하는 방식을 일괄 처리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일괄 처리는 온라인으로도 가능하고 오프라인으로도 가능해요. 직접 연결돼 있다. 직접 연결돼 있으면은 바로바로 누적을 시켜놔요. 컴퓨터에다가. 계속 누적을 시켜놨다가 결과만 뭐 한 달에 한 번 혹은 일주일에 한 번 보내는 거죠. 매일매일 받아도. 오프라인은 중간에 따로 매체가 있는 거라고 그랬죠. 매일매일 발생된 정보를 모았다가 컴퓨터는 이걸 한 번에 받아서 다시 한 번에 또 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일괄 처리 시스템은 온라인으로도 가능하고 오프라인으로도 가능한 거죠. 하지만 실시간 처리는 어때요? 실시간 처리는 온라인으로만 가능한 거죠.
시분할 시스템은 시간을 분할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일정하게 쪼개서 여러 개의 단말 장치가 정해진 시간 동안만 번갈아가며 사용하는 방식이다. 말이 좀 어렵죠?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컴퓨터가 있어요. 컴퓨터 CPU 대형 컴퓨터, 그리고 단말 장치가 3개가 있어요. 즉 사용자가 3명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겠죠. 자, CPU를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1초라고 정했어요. 그래서 이 타임 슬라이스 정해진 시간을 1초로 뒀어요. 1초. 자, 그러면은 자, 이 A 사용자, B 사용자, C 사용자가 각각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A가 먼저 1초를 사용해요. 그 다음 다시 돌아오죠. CPU를 반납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다음 사람한테. 자, 그럼 또 B가 1초를 사용하고 또 반납하고, C가 1초를 사용하고 또 반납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A는 1초를 사용하고 나서 몇 초를 쉬어요? 2초를 쉬었다가 다시 1초를 사용하는 거죠. B 입장도 마찬가지예요. 1초 사용하고 다시 2초를 쉬고 1초를 하는 거죠. C 입장에서도 1초를 사용하고 2초를 쉬고 다시 1초를 사용하는 거죠. 자, 근데 자, CPU를 사용하는 요 시간을 1초가 아니고 더 줄인다. 그래서 0.0001초다. 자, 우리 보통 100m 달리기 할 때 0.001초까지 사람이 잘 감지를 못하죠. 그래서 어때요? 비디오 판독을 하죠. 자, 이와 같이 이렇게 아주 빠른 속도로 하게 되면은 이 사용자들은 중간에 쉬는 시간이 어때요? 그래서 0.001초다. 그러면 A는 0.001초를 쓰고 다음에 몇 초를 쉬어요? 0.002초를 쉬는 거예요. 그죠? 0.001, 0.001 그래서 0.002초를 쉬는데 이 쉬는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 나는 계속 사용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원래는 A가 쓰고 그 다음 B, C가 쓸 때는 쉬었다가 다시 CPU를 사용하는데 그 간격이 너무 짧기 때문에 A는 계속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처럼 느끼는 거예요. 자, 이런 개념이 시분할 시스템이에요. 즉, 이런 시분할 시스템이 가능하려면 어때요? 컴퓨터의 처리 속도가 빨라야 되죠. 최근 컴퓨터의 그 속도를 가늠할 수 있는 CPU clock 속도가 3GHz, 약 1초에 30억 번의 신호 펄스가 있는 거예요. 30억. 보통 이런 신호 펄스 하나당 명령어를 뭐 1개 혹은 뭐 3개 혹은 뭐 7개 뭐 이렇게 처리를 하는데 최소 명령어를 하나 처리한다고 해도 어때요? 1초 동안 명령어 30억 개를 처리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처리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이런 시분할 처리가 가능한 거예요. 근데 가끔 우리가 인터넷 하다 보면은 느리다. 갑자기 내가 입력을 했는데 느려요. 이거는 사용자가 뭐 너무 많은 거예요. 사용자가 너무 많아서 이 사용자들끼리 다 분배를 하기 위해서 시간을 다 나눴는데도 그 시간이 내가 다음에 쓸 시간 동안 그 시간 간격을 내가 인지할 수 있는 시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만큼 사용자가 많아지는 거죠.
또 게다가 CPU 처리 속도뿐만이 아니고 최근은 다 어때요? 회선 연결 상태. 이 회선의 속도도 중요한 거죠. 회선이 갑자기 느려졌다. 사용자가 많아서. 그러면은 그만큼 어때요? 내가 다음에 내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작업하는 시간이 느려지니까 컴퓨터가 느려지네라고 느끼는 거죠. 거의 정보통신 시스템 최근에 사용되는 어떤 환경들은 다 시분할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나의 대형 컴퓨터를 여러 사람이 나눠서, 즉 시간을 나눠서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그 시간 나눈 시간의 갭이 너무 짧기 때문에 나는 계속 컴퓨터를 쓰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단말장치와 컴퓨터가 정보 전송이 대화하듯이 수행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컴퓨터를 사용하고 다시 반납하죠. 예, 사용 요구 다시 반납, 사용 요구 반납. 자, 이런 과정이 어때요? 서로가 대화하는 것처럼 수행이 된다. 그래서 대화형 처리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게 시분할 시스템입니다. 자, 다음은 정보통신 시스템의 응용. 자, 우리가 앞서 여태까지 배웠던 온라인 시스템, 그 다음 오프라인 시스템, 그 다음 실시간, 그 다음 실시간 처리, 그 다음 일괄 처리, 그 다음 시분할 처리까지 배웠는데, 자, 정보통신 시스템은 대부분이 어떠냐면 온라인 실시간 처리, 그리고 온라인 일괄 처리가 수행돼요. 자, 기본적으로 아까 얘기했던 어때요? 온라인이라고 그랬죠. 실시간 처리는 온라인 환경에서만 가능하고, 일괄 처리는 온라인 처리에서 할 수도 있고 오프라인에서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이 각각의 업무들은 우리가 앞서 했던 것들이에요. 자, 실시간 처리를 하되 온라인 환경에서 수행을 하느냐, 일괄 처리를 하는데 온라인 환경에서 수행을 하느냐, 그 차이인 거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